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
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무슨 마음이 중요해요? 그 마음 수없이 가졌어요. 독하지 않으면 사람은 매력이 없고 매력이 없으면 승부에서 지는 거예요. 자기 의지를 표출하십시오. 의지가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. 일 년 동안 인터넷 끊으세요. 핸드폰 치우세요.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하십시오. 그리고 안 되면 좌절하십시오. 좌절하십시오. 성공의 반대는 뭡니까? 실패입니까? 도전하지 않는 거죠. 다 알지 않습니까? 성공의 반대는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거죠. 왜 도전을 안 하십니까?
그런데 한 노 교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근면도 재능의 하나다.
그래서 버티려면 뭐가 필요해요? 맷집이 필요해요. 돈에 대한 맷집도 필요하고 또 뭐가 필요해요? 사람에 대한 맷집, 사람에 대한 맷집이 굉장히 필요해요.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로 아무것도 나올 수가 없어요. 에디슨은 전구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가 머릿속으로 팍 들어온 건 삼 분에 불과했어요. 전구를 만드는 데까지 걸린 생각은 얼마요? 거의 칠 년 동안 전구만 이십사 시간 생각했어요. 다 그래요. 상대성 이론 머릿속으로 아인슈타인에게 들어오는 데까지 몇 초 안 걸렸어요. 상대성 이론 완성시키는데 십오 년 동안 그 생각만 했어요. 여러분, 이 세상에 성공한 모든 사람들은 뭐가 센지 아세요? 아이큐가 센 게 아니라 뭐가 세다고? 생각 체력이 세요. 하루를 내가 어떻게 경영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삼백육십오 번의 습관으로 누적되고 그 습관이 누적되게 돼서 십 년 후에 내가 나를 바라보면 어때요? 내가 깜짝 놀라는 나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. 중요한 건 경쟁력이 어디에 달려있다? 바로 그 하루에 달려있어요. 내가 꿈이 생긴 이후에 시간이 아까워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그게 뭐예요? 곧 나의 인격이고 곧 나의 뭐야? 가치라고요. 그래서 나의 가치는 하루 가치에 달려있고 내 인생 경영은 어디에 달려있어요? 오늘 하루 경영에 달려있어요.
도전을 해야지 열정이 생기는 것이지 열정은 누가 주는 선물이 아닙니다. 절박하면, 절실하면 이겨내게 돼 있어요. 또 도전하면 언제까지 하는 거냐? 성공할 때까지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실패란 단어는 없는 겁니다. 아직 성공하지 않은 거지.
물을 담아봤냐고, 너의 용기에. 다 봐야 돼요. 얼마나 담기는지. 여러분들이 얼마나 대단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될지를 노력해 보셔야 돼요.
푸는 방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생각하는 여러분이 돼야 돼요. 남들이 할 수 있는데 왜 너는 못하냐고. 왜 너는 못하냐고. 할 수 있어요.
너무 기죽지 마라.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라고. 왜냐하면 건강하지 않냐? 청춘 있지 않냐? 앞으로 가능성 있다. 네 가진 거 많다. 너무 기죽지 마라.
꾸준히 하시면서 생각 체력을 길려나가십시오. 어제 안 했던 일을 오늘 한다라는 건 대단한 결심이에요. 오늘을 바꿔야 내일이 바뀌어요. 오늘 하루 안 바꾸면 아무것도 안 된다.
내 인생을 바꿀 기회가 왔다. 인생의 길이 바뀌어요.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분명히 될 겁니다.